금호타이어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까지 매출액을 예측해보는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삼십 점 칠 퍼센트, 영업이익은 팔십칠 점 팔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전년도 영업손실에서 흑자로 전환이 됐고요. 재고 회전율은 십오 점 칠 회전으로 산출이 됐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제게 큰 에너지를 주시는 게 되겠고요. 일 점 오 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어, Throughput 회계에 대한 뭐 마케팅용으로 어, 끊임없이 소개하는 거고요. 어, 이렇게 그림으로 좀 비율을 가져와 봤습니다. 아, 우리는 원가회계 패러다임에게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다라는 게 제 주장인 것이고요. 그리고 그 스루, 원가회계 손익을 Throughput 회계로 전환하는 노하우를 어, 설명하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밑에 나와 있는 대로 총 제조비용은 어, 이런 식으로 산출을 해내는데, 에, 이 그 비성분의 투입 재료비와 가공비하고 일치하지 않으면은 문제가 있는 예, 결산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이 매출이 이조 팔천억 원대를 달성해서 전년보다 삼십칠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좀 덜 적게 증가를 했습니다. 어, 요거 바람직한 얘기입니다. 어, 그리고 판매관리비가 팔 점 팔 퍼센트 증가해서, 어, 영업이익이 그 전년도 육백삼십사억 적자에서, 어, 사십사억으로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백칠 퍼센트 전환 상승이 됐습니다. 이것이 원가 회계로 결산된 내용이고요. Throughput 회계로 본 내용은, 어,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일조 오천억 원대로서 사십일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매출 증가율보다 높게 증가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일 차 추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을 이렇게도 표현해 볼 수 있겠어요. 원재료 가격이, 음, 비해 판매 가격은 상대적으로 낮게 인상되었다고 일 차 추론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도 표현을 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원재료 가격이 상승을 했는데 예, 판매 가격은 상대적으로 그 낮게 인상이 됐다. 이렇게까지 이제, 어, 이 추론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원가 회계 손익은 흑자로 전환되었으나 Throughput 손익 관점에서는 여전히 적자 상태이다. 아, 왜냐? 아, 재고 이익을 제거했기 때문입니다.
어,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더블유씨에이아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삼백오십팔억 원이 증가한 것이 그 원인이 되겠습니다. 재고가 끊임없이 증가하고 있죠. 근데 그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크게 증가를 했고 올해는 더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에서 A, B를 더한 게 매출원가 재료비로서 사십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운영비용은 이십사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이 운영비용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것이 공장 가공비가 되겠는데 금액상으로 삼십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만은 총 제조비용에 비해 비율로는 삼십팔 퍼센트로서 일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했고 상대적으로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여기서도 이 차 추론을 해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재고자산 매출원가 회계 투명성 검증 삼 단계를 보면은 이 개비 피큐 총 제조비용의 차이는 피큐 생산 재료비의 차이하고도 같고, 어, 그 다음에 그 이, 어, 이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아, 또한 그 같습니다. 어, 때문에 이 회사는 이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가 음, 전체 재고자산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비더블유씨에이의 증감액을 가감하면은 일치를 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현금 흐름표상으로도, 어, 일치합니다만은 이천이십 년도에 육천팔백만 원 차이가 있는데 이게 무엇인지는 에, 저로서는 더 추적할 역량이 없습니다. 아, 약간 육천팔백만 원 차이가 있다 하는 게 완벽하게 클리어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재고자산 변동 범위 기준을 전체 재고자산으로 하면은 일반적으로 재고가 증가함으로 실제 성과보다 재고이익이 더 부풀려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전체 재고자산을 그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 기준으로 가져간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제 분식회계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그 정리를 좀 해 본 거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를 기준 일 외에는 기준 이, 기준 삼은 전부 다 분식회계 범주로 인식을 해야 된다라는 제 견해, 견해는 변함이 없습니다. 운영비용에서 인건비가 삼천칠백육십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전년보다 금액상 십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직원 수는 육백육십육 명이 증가했습니다. 아, 계속해서 직원 수는 증가를 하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clears throat> 평균 임금은 계속 내려가죠. 신입 저임금 사원들이 들어온다는 얘기인데 이거를 좀 심각하게 고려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운반비 및 선임은 칠십삼 점 이 퍼센트나 크게 증가를 했고요. 그 다음에 수도광열비는 사십일 퍼센트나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자, 이게 금호타이어가 싱웨이 코리아라고 중국 자본에 인수하면서 처음에 그 한 이천이십 년도 부근인가 분석을 했을 때 연봉이 이 정도면은 괜찮냐라는 식의 견해를 그 한번 제가 그 블로그 시절 때 얘기를 했는데, 누가 답변하기로는 어 뭐 중국 자본이 그 인수를 하더라도 충분히 뭐 그 급여 잘 제대로 받고 있다 어쩌고 저쩌고 했지만은, 어 최근에 이렇게 그 평균 임금이 내려가는 거로 봐서는 아마 그 신입사원들 육백육십육 명이라는 직원이 들어온 것은 증설 때문에라도 들어왔는지 모르지만 저임금 신입사원들 중에 일부는 국내 인적자원이 아니고 어, 중국인들이 <clears throat> 들어올 수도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에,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평균임금이 하락하고 있는데 중국 자본 기업에서 민노총이 음, 파업이 없는 이유는 무엇인가 라고 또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어요. 어, 이런 의문도 좀 생긴다 이거죠. 경영평가 지표로서 그 재고 회전율이 상승을 했는데 약 일 회전 정도 상승을 했고 스루풋율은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이렇게 역방향이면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하는데 회사가 이를 반증하려고 그러면 원재료 가격 하락과 판매 가격 하락으로 입증을 해야 됩니다. 아, 그런데 예, 일 차 스루풋 손익계산서에서도 어, 원재료 가격 크게 상승했을 거라고 추론을 했고, 그 비성분 쪽에서도 어, 이 원재료 가격이 상승했을 거라고 추론을 했기 때문에 이 반증 추론하고는 또 모순이 되게 나옵니다. 어, 따라서 모순이 안 되게 표현하려면은 예, 판매 가격이 하락을 했는데 더 하락을 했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이 금호타이어를 변호를 한다고 그런다면은. 어, 그리고 총 자산 회전율이 일 점 영오로 일이 넘어버렸는데 제조업에서 총 자산 회전율이 일이 넘었으면은 번아웃 될 확률이 존재한다라고 인식을 합니다. 어, 그러나 일 점 영오 정도 가지고는 아직 안전한 상태다 이렇게 봐집니다. 따라서 원재료 가격 추이와 제품 판매 가격 추이를 좀 해봐야 되는데, 에, 이, 이것은 제가 그 사업 공시에 원재료 가격 추이나 제품 판매 가격 추이를 종전에 시간을 들여서 어, 분석을 했습니다만 음, 포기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은 어, 제시하는 내용들이 전체를 대변할 수가 없는 그런 샘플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이 그 확인은 그 이 회사의 입증 책임과 이해관계자의 확인사항으로 남겨놓고자 합니다. 어, 그래서 대부분 그 우리가 비교를 해보려고 그러면은 원재료 가격 상승률에다가 재료 비율을 곱한 게 그 이 제품 가격 상승 압박률이 된다. 지지 프로가. 근데 실제 에, 제품 가격이 얼마 했다. 이거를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겠죠. 어, 지난 이 년간의 판매 가격은 적자를 감수하고 중국 물량에 대해서 trade of cost 가격으로 공급했을 수도 있다라고 이, 여기에서 제 견해를 어, 좀 밝히는 바입니다. 어, 그런 의견들이 이 금호타이어를 분석하면서 그 판매 가격을 일부러 낮게 하는 거 아니냐. 아, 그럼으로써 이, 그 한국에서 타이어가 생산됐지만은 에, 중국으로 수출을 하는데 그 수출 선임도 아까 칠십 몇 프로인가 크게 상승을 했죠. 그러니까 물건값을 어, 싸게 줬기 때문에 오히려 의도된 적자를 진행했던 건데, 에, 좀 문제들이 되니까 삼 년 연속 적자를 낼 수는 없으니까 원가 회계상 흑자로 어, 돌아선 거로 결산을 한 거 아니냐 하는 의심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스루풋상으로는 여전히 적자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어, 이거를 논리 도구로서 충분조건 논리로서 if 만약에 이 재고 회전율 상승과 스루풋율 하락 역방향이면은 분식회계 가정을 한다. 이를 회사가 반증하려면은 원재료 가격 상대적 하락과 판매 가격 하락이 데이터로 확인되기 때문이다. 하지만은 어, 확인 안 하기로 제가 했어요. 이것은 이제 회사 책임에 책임으로 어, 해야 되는 거고, 어, 그렇지만 제가 변호사 입장이라면, 천 원짜리 변호사 입장이라면은 어, 원재료 가격 추이와 제품 판매 가격 추이로 어, 변론을 하지 않고 다른 증거로 또 제시를 한다 그러면은, 어, 필연적으로 존재할 다른 증거가 뭐냐 그럼 재고 회전율을 수량으로 산출해 봐라. 어, 그러면은 재고 회전이 올라갔을 거다. 이런 얘기고, 재고자산의 변동범위 기준을 더블유씨에이로 재정립을 해야 된다. 어, 이렇게 해야 투명성이 입증이 될 어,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 이렇게 변론을 할 수 있겠습니다.
현금 재무지표로서 그 캐펙스 투자는 없고요. 어, 투자가 없는데도 그 직원 수가 계속 증가한다는 게 그래서 제가 의문시 되는 겁니다. 이게 마이너스라 그러면은 생산 시설을 계속 증설했다고 보는데 직원 수를 늘리면서 평균 임금이 내려간다는 얘기는 공장 시설은 증설이 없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그, 그 종속기업 비율도 내려가고 있고요. 이런 상황에서 어, 예를 들어서 그 이 캐펙스 투자가 있다면은 직원들의 에, 그 인적 그 자원이 그 증가하는 것은 이해가 되지만은 어, 이렇게 그 투자가 없고 어, 비유동 자산이 감소하는데도 불구하고 직원 수는 계속 증가시킨다. 어, 이거 분명히 저임금 중국인들을 대거 집어넣어 가지고 기존에 있는 한국인 직원들을 밀어내는 그런 전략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제가 무리한 소설을 쓰고 있나요? 자, 데이터를 보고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합리적인 추론을 해보는 겁니다. 이에이티 세후 현금 순이익은 천구백팔십팔억 원으로서 어, 순이익률로는 현금 수익률로는 십일 점 일 퍼센트, 사 점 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채권자한테 천칠백삼십억 원을 더 추가로 차입을 해서 레버리지율은 육십구 점 칠 퍼센트, 거의 칠십 퍼센트가 됐습니다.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은 경영권 방어선은 이미 무너져 있는 거죠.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미 경영권 방어는 무너져 있는 겁니다. 어, 높은 이자율을 거기다가 쓰고 있고요. 어, 이익배당 꿈에도 생각할 수 없고 아직까지 예, 최종적으로 이천팔백육십칠억 원의 현금을, 어, 현금이 유출이 됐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리고 현금 버퍼율은 매우 낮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금 사정이 별로 안 좋다는 얘기죠. 그리고, 어, 이익 잉여금이 아니고, 어, 결손금률이 육십육 점 이 퍼센트로 더 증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에, 이천이십이 년도 실적을 가지고 그 변환 변수를, 어, 단순히 적용해서 예측을 해보면은 한 사조 원 정도 할 것이라고 봅니다. 어, 이 경우에 그 삼백사십억 정도 이익이 날 것 같다. 아, 사십사억인데 삼백사십사억으로 이익을 증가시킬 수 있다. 이 경우, 어, 재고가 증가한다는 걸로 봤고요. 어, 그 사조 원을 그대로 하는데 제, 재고가 삼십 퍼센트 증가한다면은, 어, 조금 더 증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 재고가 너무 많이 증가했다고 해서 재고만 줄이자. 어, 매출액은 사조 원 그대로 한다 그러면은, 예, 삼십 퍼센트가 줄어든다 그러면은 영업 손실, 어, 오백구십팔억 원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원가회계의 고질적인 문제라는 것은, 에, 과거 그 공산주의 정권이라고 하더라도 어, 중국이 국가 자본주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도 어떤 이념 체제를 떠나서라도 어, 회사 결산은 원가 세계가 어, 이 지배를 한다는 거에선 변함이 없는 거죠. 어, 계속해서 Throughput 회계의 필요성을 그 강조드리는 바이고요. 어, Throughput 회계로서 어, 변수를 그 다 그 이 적합하게 에, 적용했을 때 예측은 어, 사조 원이 안 넘고 삼조 구천육백칠십구억 원 정도. 그래서 계약을 어, 이걸 단가 납품이라고 본다 그러면은, 에, 아까 그 원가 회계는 그 사백만 원이라고 그러면은 그 한 삼천구백만 원 정도면, 아니 삼백구십만 원 정도면은 십만 원 싸게 하더라도 한 그 남게 되어 있다. 아, 근데 재고 회전율을 십팔 회전까지 더 좀 올려보자. 아, 그러면은 매출이 그 다시 백만 원 돈으로 환원해서 사조 한 사천칠백억 원 해가지고 삼천오백구십오억 원이 남게 돼 있다. 아, 재고를 감소시켰을 경우 생산을 더 안 하고 그러면은 에, 판매 금액은 변동이 없다면은 에, 재고 증감에 관계없이 그 Throughput 회계는 에, 처음에 예상했던 그 영업이익 그 일천억 원대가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어, Throughput 회계 기준은 삼백구십만 원이면 충분하고 원가 회계 기준은 사백만 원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이제 판매 가격 정책이 나오는데, 에, Throughput 회계는 인플레를 완화시키면서 충분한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길을 인도할 수 있다라고 저는 주장을 하는 바입니다. 어, 주가는 삼천육백사십 원으로서 어, 이천이십일 년 말보다 팔백육십 원 상승했고요. 어, 장부가격 대비 백구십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어, 싱웨이 코리아가 사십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우리은행이 칠 점 칠팔 퍼센트, 어, 한국산업은행이 칠 점 사삼 퍼센트 가지고 있습니다. 어, 지금 그 이, 이자부채 레버리지율이 칠십 퍼센트를 넘어서 버렸으면은, 에, 다시 한번 그 채권은행 입장에서는, 어, 주인을 다시 갈아쳐야 될 거 아닌가 하는, 에, 그런 입장입니다. 어, 금호타이어가 어떻게 또 다른 데로 팔릴지 어떨지 이천이십삼 년도 실적에 따라서, 어, 뭔가 변할 것 같습니다만은 이익을 낸다면 몰라도, 어, 또 그 이자 부채율을 좀 낮출 수 있으면, 에, 몰라도 이대로 가다가는, 어, 결국은 한국의 그 금호타이어가 어, 제가 알기 있기로는 다른 거 한국 타이어에서 못 만드는 예, 그 이 전투기용 그 타이어를 만드는 노하우를 가지고 있던데, 그런 노하우만 다 싹 빼먹고 그 다음에 예, 빠져나갈 거 아닌가 하는 괜한 걱정을 하게 됩니다. 아, 괜한 걱정이 아니고 중국이 항상 그런 식으로 그, 그 했고, 그러니까 미국도 견제를 하고 어, 그런 게 되겠습니다. 어, 한국 그, 그 금호 타이어를 인수한 중국 자본이 에, 실제 그 어떤 그 기본적인 에, 그 기업의 수익 창출을 위해 가지고 어, 뛰고 있는 건지 어떤 건지 에, 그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음, 흑자로 돌아선 거는 바람직한데 에, 별 투자 없이 또 생산 기술이라는 것은 계속 발전하게 되어 있는데 에, 직원 수만 계속 어, 늘고 있다 하는 게 의문수로 다가오는 그런 분석 내용이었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